왜 이래?
공격하는 거 봐 이거.
왜 이래? 어머, 어머.
이 자식 이거. 오, 예.
아, <laughs> 진짜.
어떻습니까? 거의 그냥 다 열어가지고. 자, 그곳에 들어갑니다. 두두둥. 또 쳐다보고 있네. 무섭게. 이 친구들 지금 사이좋게 우리 순놈이 저 암놈 머리를 밟고 있어요. 잘 보실지 모르겠는데 무서워서 제가 짚고 있어요. 얘네 둘은 지금 이제 적응을 되게 여기서 잘해가지고. 오, 달려오지 마. 무서워.
오, 나 또 형. 오, 형.
하지 마. <laughs> 제 축구공도 나눠줬어요. 축구하라고. <laughs> 근데 먹이를 한번 먹여볼게요. 저 친구는 좀 지금 요즘 밥을 많이 먹진 않아가지고 아직. 아, 쟤는 할 말이 잃었어. 무서웠어.
빼, 빼, 빨리 빼. 문 닫아, 빨리 문 닫아.
아, 그리고 맞다. 얘네 같은 경우는 입에 막 피 같은 거 고이잖아요. 이빨이 워낙 날카로워서 자기 입에 찔리는 거래요, 그게. 예. 눈빛 좀 달라졌어요. 잠깐 진정 좀 하고 문 좀 닫을게요.
문 닫아야 될 것 같아요. 문, 잠깐 문 닫아요. 오, 잠깐만, 형, 고개, 잠깐만.
튀어나온다고 이러다가.
고개 저 왜 저래?
경계하는 거지 뭐. 조금 이따 저 닭 좀 녹으면 다시 피딩해 볼게요. 오, 예.
아, <laughs> 진짜.
괜찮아, 쟤 이제 저기 들어갔으니까 쟤 깼어. 볼 먹여주자고. 재준아! 도와줘 빨리.
너 왜 갑자기 내려가?
빨리 크롭 전문가.
아, 진짜.
왜요? 아, 밥 줄 건데 혹시 나오면 좀 잡아줘. 아, 알겠어요. 나오면 도망 바로 튀는 거야. 이 자식 이거 일로 와. 좀 들어와 봐.
<laughs> 눈 떠는 거 봐.
배 별로 안 고픈가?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서. 오, 씨.
오, 밑에.
오, 저 자식들. 오.
아, 형제님 온다. 저쪽 온다고. 이거 나올 것 같은데?
아, 안 돼. 안 되겠어.
<laughs> 닫아, 닫아.
못하겠어. 여기. 못하겠어, 못하겠어.
우와, 얘 좀 컸다, 형.
먹겠지 뭐. <laughs> 여러분, 이렇게 무섭습니다.
엄청 큰데?
이거 키우지 마세요.
와.
오늘의 피딩 실패했습니다. 오, 이거 봐, 이거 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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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
공격하는 거 봐, 이거.
왜 이래? 어머, 어머.
이 자식 이거. 오늘의 교훈이에요. 아무튼 위험한 거 키우지 마세요, 여러분.
와, 씨.
저거 제발요, 제 떡대봐.
제발 제발 지금 흥분해 축구하려고 지금. 오.
오.
저 발톱이 끓기면 바로 그냥 32발을 꼬매야 되는 거예요 이거.
실패했다 말하는 게 너무 웃기다. 아.
실패할 때도 있지 뭐 사람이. 언젠간 성공하겠지. 밥 잘 먹어가지고 쟤는 아마 저거 먹을 거예요. 저 닭다리 해놓은 거. 어우 무서워.
근데 잘 컸어요, 얘는.
쟤는 잘 컸어. 암놈이래.
와, 씨.
저번보다 빵빵해졌지.
네, 확실히 보이는데.
어떻습니까? 가져가실래요 이거 집에?
아, 지금? 내가 이거 왜 키워? <laughs>
안방에서 하나 키우시죠. 아우 무서운 거 키우지 마세요. 저는 그냥 레게나 키울랍니다. 이 문 여니까 쳐다보는 거 봐요, 제 벽에. 씩씩대 자꾸.
저 먹어? 저렇게 해놓으면?
먹을 거야. 저렇게 해도 다 먹어요. 네, 안 볼 때. 이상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 왜 그래?
물 마신 거지.
되게 기분 좋아 보인다.
자연 그 자체지. 얘는 아무래도 뭐 트리르고 인도네시아 살았으면은 뭐냐 좀 비 많이 오잖아 거기 섬이니까. 물 좋아하지 얘네도. 수영할 거야 맞아.
아 진짜?
근데 원래 모니터들은 수영 다 잘해.
멋있겠다 수영하는 거.
뱀이지 뭐 거의 그냥 다 얇아가지고. 밑에 밑에 물그릇을 못 넣어줘가지고 물 주니까 바로 먹네.
응.
더 주면 되나?
그지.
오, 잘 먹네.
이게 초점이 좀 안 맞아. 너무 땡겨.
물 마시는 거 보이죠?
어.
비가 오고 있어요 지금.
얘도 먹어. 응?
목 부러진 거 봐. <laughs> 마실래?
응. 그러네. 어머.